자, 다음 단원 들어갈게요. 얘들아, 단원 이름이 뭐래요?
그래프.
그치, 좌표와 그래프. 쉬워요, 얘들아. 얘들아, 단원 이름 한번 봐봐. 익숙한 단어 하나는 알지 않아?
그래프.
그래프, 그치. 우리가 배웠던 그래프가 이제 제일 먼저 그림 그래프를 배웠고요. 그 다음에 뭐였게?
꺾은 선.
아니, 그 전에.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 그 다음에 꺾은 선. 그 다음에 뭐였게?
수직선.
원.
아니, 그래프, 그래프.
그래프.
원.
띠 그래프랑 원 그래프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등 과정에서는 좀 이렇게 보기 쉬운 그래프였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모든 그래프가 하나로 통일돼서 나올 거예요.
살려줘.
이제 그래프는 나중에 얘기하고 이 좌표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좌표. 얘들아, 좌표라는 표현 들어봤어?
네.
어디서 사용해요?
꺾은 선 쓸 때요.
좌표를요?
<laughs> 아, 그
좌표라는 표현, 저 단어 써봤어요?
네.
어디서?
게임할 때요.
게임에서.
게임에서 그 이거 보면 레이더에서 어디 나와 있고.
어, 맞아. 그 좌표라는 게 위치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뭐 게임 내에서 아, 나도 최근에 게임 하나 했는데 거기서 진짜 그냥 좌표라고 해요.
영화에서도 나오는.
뭐 예를 들어 뭐 보스의 위치를 이제 지도에서 파악해야 되면 보스의 좌표하고 검색하면 이제 다 나오는 그게 있어요. 어쨌든 좌표라는 건 얘들아 위치야, 위치. 그래서 위치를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수직선에서 좌표 나타내는, 수직선에서 위치 나타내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좀 이따가 얘기할 건데 좌표 평면에서 좌표를 나타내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일단 수직선을 먼저 볼게. 얘는 또 생소하니까. 자, 수직선. 요런 그림, 요런 상황이죠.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1, 0, 1, 2, 3. 자, 요렇게 있고 세 점이 있어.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야, 만약에. 그럼 우리한테 물어봐. 점 A의 좌표는? 하고 물어봐. 그럼 이거는 점 A의 위치를 물어본 거거든요. 일단 A가 어디 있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 있지. 그러면은 일단 개념은 이거야. 좌표를 물어보면 그 점과 대응하는 수를 쓰시오 거든요. 대응한다는 건 별거 아니고 그냥 만나는 거야. 그럼 점 A의 좌표가 마이너스 1이 맞아요. 근데 답을 쓰는 그 규칙이 있어. 틀이 있어. 우리가 해를 물어보면 x는 하고 해를 쓰듯이 좌표는요. 일단 점을 의미하는 알파벳을 먼저 써요. 그다음에 소괄호 열고 이 안에다가 숫자를 씁니다. 앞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냥 마이너스 1 하면은 틀려요. 무슨 점의 좌표인지를 몰라서. 자, 그러면은 점 B의 좌표 뭐라고 할 거야?
B 1
B
괄호 열고 1. 이해됐어? 이거 알파벳도 써야 되고 소괄호도 써야 돼요. 그러면 점 C의 좌표 뭐라고 할 거야?
C 2
C
C
C 괄호 2
괄호 열고 2 괄호 닫고.
괄호 열고 2. 이거야, 이거. 좌표 쓰는 방법이야. 수직선에서 좌표 쓰는 방법. 좌표 평면에선 또 따로 쓰거든요. 자, 그럼 필수 1번 바로 볼게. OPQR의 좌표를 각각 기호로 나타내래요. 기호로 나타내라는 게 이거고요. 자, 한번 봅시다. 일단은 알파벳 순서대로 O 어디 있니?
0.
마이너스 1 옆에.
0에 있지, 0. 여기 O가 있잖아.
아,
그러면은 O 괄호 열고 0. 이게 첫 번째 답. 그 다음 P. P 어디 있어?
P는 P 괄호 열고 마이너스 3?
그치. P 괄호 열고 마이너스 3. 여기까지 수월하죠?
네.
네. 자, 그 다음이 이제 봐야 돼. 얘들아, Q가 딱 그 정수에 있는 게 아니라 저 사이에 있죠. 우리 이거 표시 익숙하지 않니?
그 분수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한번 보자. 얘들아, Q까지 가려면 마이너스 1에서 몇 분의 몇을 가야 돼? 마이너스 1에서?
두 칸.
에? 마이너스 1에서 몇 칸 가야 돼?
뒤로 한 칸.
뒤로 한 칸. 그러니까 몇 분의 1이야?
3분 2분의 1. 네?
이거 너네 다 까먹었나?
마이너스 3분의 1,
일단 두 수 사이를 몇 등분했어?
4분의 1. 세 등분.
1등분
그럼 일단 3분의 1. 몇 칸 간다고? 한 칸.
뒤로 한 칸.
뒤로 한 칸. 출발점이 중요해요. 만약에 마이너스 2에서 하고 물어보면 두 칸이라고 답하겠지. 근데 내 출발점이 마이너스 1이었거든. 마이너스 1에서 3분의 1만큼 가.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라, 마이너스 1과 3분의 1이란 말이죠. 얘 가분수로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Q 괄호 열고 뭐라고 해?
마이너스 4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4. 요게 세 번째 답. 구하는 거 기억나요? 유리수 할 때 있었는데. 네, 자, 그 다음 R 다시 한번 더 해볼게. 얘들아, R로 가려면 어디에서 몇 칸 가야 돼?
3에서 한 칸,
3에서 한 칸.
그럼 정확히 몇 분의 몇?
3과 2분의 1,
3분
그치. 3에서 두 등분한 것 중에 하나. 그러면 얘는 3과 2분의 1이니까 가분수로 R 괄호 열고 그치.
2분의 7.
2분의 7. 대분수 허용 안 돼요. 가분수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1-1번은 너희가 그려주면 되는 거고, 그릴 때 이거 구름 모양, 이거 자르기도 해야 되고 구름 모양도 해야 되고 이거 선도 그어야 돼요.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필수 2번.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좌표평면 얘기 나오거든요. 필수 2번을 저기다 띄워놓고, 자, 수직선은 이게 다고요. 사실 좌표평면이 제일 중요해. 봐봐. 좌표평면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 말 그대로야. 좌표를, 위치를 면에다가, 평면에다가 나타낸 걸 좌표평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냥 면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세모난 면일지 네모난 면일지 동그란 면일지 모르잖아. 그래서 그냥 면을 일단 네 등분을 해버리는 거야. 동그라미, 세모 그런 거 안 중요하고 그냥 면을 이렇게 네 등분을 해. 여기다가 이제 점점점점 찍으면 이게 다 점의 위치, 점의 좌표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숫자 하나만 쓰는 거 아니고 무조건 두 개를 써야 돼. 일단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요 십자가 모양에서 얘들아, 요 가로선 있지? 요 가로선에는 모든 x값이 다 들어있을 거야. 여기. X가 0일 때 여기는 요 만나는 점을 우리가 0이라고 할 거예요. X가 1일 때, x가 2일 때, x가 3일 때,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일 때. 그래서 여기를 x의 기준이 되는 선이어서 얘를 x축이라고 부를 거예요. x 기준이 되는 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모든 y값이 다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y가 0일 때, y가 1, 2, 3일 때, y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일 때. 여기를 그래서 이 선 이름을 y축이라고 부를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숫자를 읽을 때 내가 방금 이미 말하긴 했어요. 일단 x축은 얘들아 우리 수직선이랑 같은 모양이야. 가로선이니까. 그래서 0을 기준으로 여기가 양수겠죠? 여기는 뭐야?
음수.
음수. 그래서 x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수직선이고요. y축은 수직선 그냥 세워둔 거야. 요렇게. 그래서 0을 기준으로 요 위쪽이 양수겠어, 음수겠어?
양수.
여기는 음수.
음수.
여기가 양수, 여기가 음수. 이해됐죠?
이렇게 해서 얘네가 이제 좌표의 기준이 되는 축이거든요. 그래서 X축, Y축이라고 부르는데 때로는 얘네 둘을 통틀어서 부를 수도 있어. 어떤 문제에서. 그러면 어떤 문제에서 얘네 둘을 통틀어서 부르면 좌표축이라고 부를 거야, 그냥. 그래서 좌표축 중에 X가 모여있는 선을 고르세요 하면 X축이라고 답하면 되고, 어쨌든 선 이름을 얘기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좌표 나타내는 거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점 A가 여기 있어. 만약에 좌표축에 이렇게 딱 올려져 있는 게 아니라 허공에 떠 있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냐? 일단 얘랑 똑같이 A를 쓰고 괄호를 열어. 근데 숫자를 두 개 써야 돼. 어떻게 쓰냐면 요 X 좌표로 점선을 내려서 만나는 숫자 요거를 먼저 쓰고요. 그다음에 Y축으로 점선을 보내서 만나는 숫자 요거를 씁니다. 하고 그 사이엔 이렇게 쉼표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 읽을 때는 일단 얘 쉼표잖아. 콤마라고 하거든요, 영어로. 그래서 x, y라고 부를 건데 해보자, 얘들아. A 괄호 열고 X축에 숫자 뭐 있을까?
1, 2, 3.
여기 숫자 뭐 있겠어? 그러면 2가 있겠죠.
2.
그러면 쉼표 기준으로 왼쪽에는 2를 쓰는 거야. 오른쪽 Y축 좌표는 뭘까?
1.
1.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얘를 2,1에 있다 라고 부를 거고요.
선생님, 순서는 상관없어요?
순서 상관 있어요. 무조건 X가 먼저 옵니다. 무조건 X가 먼저. 이렇게 하고 이름도 있어요, 얘들아. 이거 X를 의미하는 위치죠. X를 의미하는 위치, X를 의미하는 좌표, X좌표입니다. 그럼 A의 X좌표가 몇이야?
2.
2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무슨 좌표겠어?
Y좌표.
Y좌표.
Y좌표. 그럼 A의 Y좌표는 뭐야?
1.
1.
1이야. 오케이. 네, 그렇게 하면 되고요. 하나 더 해볼게요. 요 위치에 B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B. 괄호 열고 X좌표 보게. B의 X좌표.
3.
3.
3. 그치. B의 Y좌표.
마이너스 3.
그치. 마이너스 3. 그러면 요렇게 쓰고 이거 뭐라고 읽으면 된다?
B 3 콤마 마이너스 3.
B의 X좌.
3, 마이너스 3 이라고 읽으면 돼요.
3 콤마
자, 그럼 퀴즈. B의 Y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B의 그럼 x좌표는
3.
3.
3. B의 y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래서 이렇게 특정 지어서 x좌표, y좌표 라고 특정 지어서 물어보면 요것만 답해도 요렇게 답 써도 되는데 그냥 비의 좌표 쓰세요 하면 요렇게 나타내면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x, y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요. 여기 저 괄호 요거 있지, 요 모양. 요거를 우리가 순서쌍이라고 부를 거야, 앞으로. 그래서 좌표평면에서는요, 순서쌍으로 나타내주면 됩니다. 순서쌍이라는 거 그냥 별거 없고 x랑 y를 순서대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내는 거여가지고 순서쌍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수직상에서는 순서쌍 없어. 숫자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근데 좌표평면에서는 숫자가 무조건 두 개가 순서쌍으로 묶여서 나와야 돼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럼 퀴즈. 여기에 점 C가 있어. 한번 맞춰봐. 점 C의 좌표 몇 콤마 몇이게?
어.
X좌표가 뭐게?
3.
X좌표가 3? Y좌표는?
마이너스 3.
3 콤마 마이너스 3은 이건데?
잠깐만요.
얘들아, X좌표 찾을 때 우리 어떻게 찾아야 될까? 여기에서
옆으로 가서 위로.
점선으로 X좌표까지 가면 되거든요. 근데 옆으로 위로가 아니라 그냥 바로 X축으로 직진하면 돼요.
0.
그럼 여기에서 맞아. 요렇게 X좌표 0.
0, 0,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Y좌표는 나 지금 Y축 위에 있잖아. 내 위치 자체가 Y좌표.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렇게 불러요. 좌표축이랑 이렇게 만나는 이런 점들 있지. 이런 점들.
네.
이런 점들을 좌표축 위에 있다 라고 부릅니다. 좌표축 위에 있다. 위에 있다라는 건 그냥 만난다라는 뜻이야. 이해가 될라나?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일단 문제를 한 번 더 볼게요. 필수 2번.
선생님.
에?
근데 저 좌표축이 소수점이 될 수도 있어요.
뭐 문제에 따라서는 분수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얘 이미 분수네. 어쨌든 한번 볼게요. 필수 2번. 두 순서쌍 얘랑 얘가 서로 같대요. 그래서 AB 값을 물어봤거든요. 봐봐 얘들아. 순서쌍이 같대. 그럼 이거 그냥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이 순서쌍은 좌표를 의미하는 기호잖아. 그럼 좌표가 같다라는 거거든요. 좌표가 같다? 근데 또 얘들아, 좌표는 그냥 쉽게 생각해서 뭐야?
X축.
좌표축.
어? 좌표라는 게 그냥 뭔 뜻이야?
위치.
위치죠. 그러니까 좌표가 같다는 건 위치가 같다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 2a, 6이 만약에 뭐 여기야. 2a, 6이 그러면은 마이너스 4, 2b도 여기라는 거거든. 그럼 얘들아, 순서쌍이 같다는 건 위치가 같다는 건데 그럼 2a가 뭐랑 같다는 거야? 마이너스 4랑 같다는 거야. x좌표끼리 같고 y좌표끼리 같다는 거예요. 그래야 총 좌표가 같지. 이해되나? 어. 이거야. 2a, 6이랑 마이너스 4, 2b랑 같다는 거. 자, 2a가 뭐랑 같아야 된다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2a는 마이너스 4. 그럼 a는 뭐야?
A는
집에 가기 싫은가 봐. 계산 왜 못해?
6?
예?
에?
A 얼마야? 2a가 마이너스 4야. A 얼마야?
1.
아, 왜 이래?
2.
2a가 마이너스 4야. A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계산 못해서 그렇지. 이건 계산 못하면 안 되지.
어우.
그럼 얘들아, 6은 뭐랑 같아야 돼?
6은요 2b요.
그렇지. y좌표끼리 x좌표끼리. 그러면 6은 2b. 그럼 b는 얼마?
3.
3.
3. 그치. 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 b는 3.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 X좌표끼리 y좌표끼리 같다. 다시 한 번 더 강조해봤고요. 이게 방정식 풀듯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수 3번. 5개의 좌표를 각각 기호로 나타내래요. 한번 해보자. 점 OPQRS 요거 순서대로 답 쓰면 되거든요. 점 O 어디 있니? 몇 콤마 몇에 있니?
점 5는
얘가 점 O거든.
2.
0, 네?
X좌표 얼마야?
0,0.
0. 그치? X좌표 0. Y좌표 0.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도 않았잖아.
아.
0,0. 그럼 5 괄호 열고 0,0. 다 0이라고 해서 0만 쓰면 안 돼. 수직선 마냥. 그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P. 자, 이거 좌표 읽을 때 어떻게 읽자고 했죠?
4.
점선을 어디로 보내라?
따라 XY.
그치? X좌표, 아, X축, Y축으로 보내라. 점선 X축으로 보내봐. 뭐야?
4.
4. Y축으로 보내면?
2.
2.
그럼 몇 콤마면?
4,2.
4,2.
그럼 P 괄호 열고 4,2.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계속 할게요. Q. 몇 콤마 몇이게?
Q는 2 콤마 아니 1 콤마 마이너스 1.
1 콤마 아,
아니야, 그냥 1 아니지.
마이너스 1 콤마 1.
아, 마이너스 1 콤마 1.
그치, 마이너스 1,1. 그럼 일단 문자 먼저 쓰고 마이너스 1,1. 다시 한 번 더 강조할게요. 앞에 문자 안 쓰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알파벳 뭐 찾아요?
R
R. X좌표 보게.
마이너스 2
그치. Y좌표는?
콤마 마이너스 3.
그치. 그러면은 R 괄호 열고 마이너스 2였나?
네.
네.
콤마 마이너스 3.
3.
그치. 이렇게 하고 괄호 닫고. 그 다음 뭐야?
S
S. X좌표가?
3 콤마 마이너스 4.
그치. X좌표가 3. Y좌표가 마이너스 4. 네. 그러면은 S 괄호 열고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헷갈리는 거 있으신 분? 아직 괜찮죠? 네. 자, 넘어갈게요. 얘들아, 3-1번은 이제 너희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나타낼 때 얘들아 이렇게 해야 돼. 만약에 점 A 좌표가 여기야. 그럼 점만 찍는 거 아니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반대로 우리가 알파벳 써줘야 돼. 이거 해야 돼. 알파벳 안 쓰면 채점자가 이게 A점인지 D점인지 F점인지 몰라.
그 점선은 안 해도 돼요.
점선은 안 해도 돼. 점선은 그냥 우리가 찾으려고 어떻게 보면 풀이 방법일 뿐이고 요렇게만 답안 적어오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 필수 4번.
Y축 위에 있고 X축 위에 있고 X좌표가 0.
자, 봐봐 얘들아. X축 위에 있대. 얘들아, 위에 있다는 게 뭔 말이야? 축 위에 있다는 게.
거기 자리에 있다.
Y축 위, 아니, X축 위에 있다는 거는 진짜 그냥 여기 있다는 거거든? 여기 어딘가에. 여기 어딘가에. 이해됐어?
네.
네.
근데 그 와중에 X좌표가 2래요. 그럼 여기 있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거 몇 콤마 몇이야?
콤마 0
2,0. 정답. 자, 일단 확실한 건 X좌표가 2, X가 2라는 거잖아. 그러면 괄호 열고 일단 2콤마로 시작을 해야 돼. X가 2니까. 근데 이제 방금 그림에 따르면 여기라는 건데 Y좌표 해석하고 싶어서 Y축으로 점선을 보냈더니 뭐 어디에 도착해?
0.
0.
0에 도착하지? 이렇게. 그래서 얘들아 이거 아예 외워놔도 좋아. X축 위에 있다? 그럼 Y가 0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반대로 Y가 0, Y축 위에 있대요. 뭐가 0이야?
X.
그치? X가 0.
아, 또 그도 그럴 것이 y좌표를 마이너스 1이라고 알려줬는데 y가 0이라고 하면은 고집탱이죠, 그거는.
와우.
그럼 몇 콤마 뭐게?
0, 마이너스 1.
그렇지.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를 그냥 통틀어서 좌표축 위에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x축 위에 있고 y축 위에 있는 거 고르라고 하면 0 있는 거 고르면 돼요. 0 있는 거. 예, 넘어갈게요.
Stop.
Stop.
Yes.
No.
아. 스탑. 이러다가 다 죽어.
한번 유형책을 볼게요. 유형책이 애매하게 끊기면 안 되니까.
스탑. 영철아, 눈치 챙겨.
네, 여기까지 할게요.
아.
복습 잘 해와요. 내용 별거 없으니까.
아.